쎄듀 센스업 모의고사 20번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이 글의 전체적인 요지는 간접적인 의사소통 방식이 이해되기 어렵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을 나타내는 부분은 이 부분이 되겠죠. Being indirect. 간접적이 되면, 간접적이 되는 것이 can be 어떨 수 있다. Emotionally는 감정적으로, costly는 비용이 많이 드는, 소모가 큰 이런 부사입니다. 이 형태 기억해 주시면 좋겠죠. Emotionally costly 부사와 형용사가 만났습니다. 간접적이 되는 것은 감정적으로 소모가 크게 될 수 있다. 그러니까 간접적인 의사소통 방식은 안 좋다란 말입니다. 첫 번째 문장에 보면 part of a healthy communication 단수 주어가 왔습니다. 그리고 단수 동사 is가 따라왔죠. 건강한 의사소통의 부분이 is 뭐다? 실제로 말하는 것입니다. Saying 말하는 것 동명사로 쓰였죠. 뭘 말하는 것이냐면 what needs to be said. 우리가 to be said라고 하면 말하는 것, 말할 필요가 있는 것 이런 말인데요. 이때 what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what 관계대명사죠. 뭐뭐 하는 것이라고 했으니까 the thing that이나 the thing which로 바꿀 수 있는 what 나왔습니다. 관계대명사 what 기억해 두면 좋겠죠. You should not just presume. 우리가 presume이라는 단어, 생각하다, 간주하다 이런 동사인데요. 당신이 that 이하를 그저 간주해서는 안 된다 이런 말입니다. 당연히 이 that은 접속사가 되겠죠. 접속사 뒤에는 완벽한 문장에 따라오는 거 아시죠? Everybody knows. 모두가 알고 있다라고 간주해서는 안 된다. 뭘 알고 있냐면 what's on your mind. 네 마음속에 있는 것. 역시 이 what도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것. 우리가 관계대명사 the thing that이나 the thing which로 바꿀 수 있겠습니다. 연결어 문제를 예상해 보는데요. However, 바로 역접이 들어왔습니다. However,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are afraid to state, 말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their sensitive feelings, 그들의 어떤 예민한 감정 같은 것들을. 자, 우리가 in plain word라고 따라오면 그냥 솔직하게, 솔직하게 아주 평범한 표현으로 솔직하게 그들의 감정을 말하는 것, 우리 state, 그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또 연결어 나왔죠. Instead, 대신에 그들은 drop hint, 우리가 힌트를 준다, 힌트를 던지다 이런 말인데요. 무엇 무엇을 바라면서 라고 할 때 in the hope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들은 어떤 힌트를 무엇 무엇을 바라면서 던집니다. 당연히 that 이하를 바라니까 You will get the hint. 당신이 그 힌트를 얻기를 또는 그 힌트를 갖기를 알아주기를 그런 희망을 가지고 얻게 되겠죠. 그러면 이때 the hope라고 하는 선행 명사가 있습니다. 이 선행 명사가 있고 그리고 that이 나왔는데 이 뒤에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는 완벽한 문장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that 앞에 선행 명사가 있고 that 뒤에 완벽한 문장이 따라왔으니까 당연히 우리는 이런 that을 동격의 that이라고 말합니다. 동격의 that은 that 앞에 선행 명사가 있고 that 뒤에 완벽한 문장이 따라옴으로써 이 앞에 있는 hope하고 뒤에 you will get the hint가 같은 걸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그 힌트를 알아주기를, 알아채기를 바라는 그 희망을 가진 채로 힌트를 던진다 이런 말입니다. There's a woman, 한 여자가 있죠. 주격 관계대명사절 who kept turning the volume down during TV commercial. TV 광고 중에, TV 광고 동안 소리를 계속 낮춥니다. Keep 동명사, keep 동명사 기억하셔야죠. 소리를 낮추는 여자가 있습니다. 그녀는 원합니다. 그녀의 남편이 to talk, want 목적어 to부정사죠. 얘기하기를 그녀에게 더 얘기하기를 원합니다. want 목적어 to부정사 기억하시면서 또 during이 나옵니다. 여기 있던 during과 똑같죠. 그 광고 중간 휴식 시간 동안에 더 말하기를 원하죠. 하지만 그 남자가 참 바보 멍청인가 봅니다. He didn't get the hint. 여자는, 아내는 힌트를 던졌는데 남편은 힌트를 얻지 못합니다. 그리고는 picked up the sports pages. 그냥 스포츠 신문을 집어듭니다. 힌트를 전혀 못 얻었습니다. 그리고 she got even more upset. 비교급 형용사를 강조해 주는 것. 19번에서도 마찬가지였지만 even, still, far, a lot, much 이 다섯 가지는 비교급 형용사 앞에서 비교급을 강조해 주면서 훨씬 더 속상해집니다. 속상해졌습니다. 이런 말이죠. Strategies like hers 여기가 주어죠. 그녀의 이런 전략들은 are stupid. 어리석은 겁니다. 왜냐하면 자, 이제 핵심 문장 나왔습니다. Being indirect 간접적이 되는 것, 그것 간접적이 되면 can be emotionally 감정적으로 costly 소모가 큽니다. 대가가 큽니다. 그리고 또 나옵니다. hint 힌트들은 뭡니까? Far too hard 여기 또 강조 나왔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To be understood 이해되어지기가 요 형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To to 용법으로 보여지는데 뒤에 나오는 to be understood, to be pp, to be 과거분사는 수동형 과거분사로서 이해되어지는 것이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이런 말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in any case, even if 뭐뭐라 할지라도 우리 양보 부사절 접속사 아시죠? Though, although, even though, even if 양보의 의미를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 비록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메시지가 is pp 나왔네요. Is understood. 잘 이해된다 하더라도, 그렇게 잘 이해된다 하더라도 아무도 nobody likes, 아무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듣는 것을. 뭐에 대해서? About your feelings second hand. 간접적으로, 간접적으로 꼭 기억하십시오. Second hand 듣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전반적인 요지가 바로 간접적인 의사소통 방식은 완전히 이해되기 어려우니까 힌트 막 던지면서 알아주기 바라지 말라는 말입니다. 정확하게 표현하고 정확하게 말하라는 그런 요지의 글이 되겠습니다.